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프레드의 프레드군입니다. 제 오늘은 제 팔 강이죠. 여러분들과 공부하게 될 제 팔 강. 오늘의 표현은 바로 Don't get mad, get even입니다. 자, 우리말로 표현하면 억울하면 너도 성공해 라고 조금은 비꼬는 듯한 표현을 썼는데 어, 그런 부정적인 의미보다도 뭐라 그럴까, 어떤 특정한 상황에 처한 상황, 그 사람한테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get mad, 말 그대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get mad 하면은 우리말로 하면 조금 나쁘게 표현하면 약간 뭐라고 하면 미쳐버리는 거죠. 안 좋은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흔히 말해서 이제 빡쳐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don't가 붙어있으니까 뭐예요? 그렇게 성질내고 빡치고 미쳐있지 말고 get even, 여기서 말하는 even 이 뒤에다 어떻게 해석하면 좀 편하냐면 even more라고 이제 해석하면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때 even이 뭐예요? 훨씬, 그런 표현이죠. 그런 것처럼 여기서 get even이란 말이 뭐냐면 그거보다 더 크게 성공해, 더 나아지면 된다, 이제 그런 표현을 쓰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그래서 don't get mad, get even 이라고 말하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화내고 억울해하고 그렇게 짜증내고 그걸로 그냥 끝내지 말고 너는 그보다 더 앞서서 성공하면 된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할 때 보통 그래서 don't get mad, get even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안 좋게 표현하면 억울하면 너도 성공해, 꼬우면 너도 성공하든가, 약간 이런 식의 표현으로 굳이 좀 썼는데 그런 뉘앙스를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오늘의 표현으로 여러분과 함께 don't get mad, get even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언제나 그렇듯이 definition, 정의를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어떤 거냐? Something that you say in order to tell someone not to be angry when someone has upset them, but to do something that will upset them as much 라고 되어 있죠. 자, 오늘은 조금 definition 정의가 좀 길어요. 그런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something, 어떤 것이 있어요. 그 something이 that 뭐냐면 you say in order to. 자, in order to 라는 표현 쓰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보통 우리말로 해석을 하죠. 뭐 하려고? Tell, 이야기를 해준대요. 누구에게? Someone에게. 뭐 하라고? Not to죠. Not to, 뭐뭐 하지 말라고. Tell someone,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뭐 하지 말라고? Not to. To 이 하지 말라고. 뭐라고? Be angry, 화내지 말라고 이 이야기하려고, 그러기 위해서 you say 하는 거죠. 말하는 거죠. 언제? When someone, 어쨌든 그 누군가가 has upset them, 걔네들을 화나게 만들었어요. 빡치게 만들었을 때, 그럴 때 not to be angry, 화내지 말라고 이야기해 줄 때, 그럴 때 쓴다는 거죠. 뭐를? Don't get mad, get even을. 그런데 but, 하지만 근데 어때요?
To do something, 뭔가 어떤 일을 하라는 거죠. That yeah, 뭐 will upset them as much. 자, 무슨 말이냐면 up, 여기서 them과 여기서 them은 좀 다르죠. 자, 누군가 someone이 has upset them이에요. 여기서 them은 우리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대상이에요. 예를 들면 자, 이런 상황 한번 그려볼게요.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C가 있어요. 우리가 C라는 사람이라고 해봅시다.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A가 B를 화나게 했어. 지금 여기선 이, 이 사람이죠. B죠. B. B를 화나게 했을 때 그럴 때 to do something, 뭔가 해라. 이건 누구 보고 하는 거 B가 그럼 B가 뭔가 해라. 그것이 어떤 거냐면 will them as much. 여기서 upset them은 여기서는 A예요. A. 나 B를 화나게 했던 애. 즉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딱 지켜보니까 B가 나한테 C에게 와서 얘기하기를 야, A가 나 완전 화나게 만들었어. 나 완전 빡치게 만들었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런데 C가 B에게 이야기 어떻게 말하냐면 야, B야, 너는 가만히 있지 말고 A한테 A가 너한테 했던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대해버려. 더하게 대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말이 되느냐면 그거에 as much라고 되어 있죠. as much라고. 여기 as much 보이죠? 딱 그만큼을 더 해주라는 거예요. 더 upset them. 그리고 더 화나게 만들어라. 그러니까 뭐냐면 get mad 하고 그냥 그대로 주저앉아 있지 말고 get even. 더 심하게 굴어라. 약간 이런 식의 표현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좀 거기서 나온 표현을 의역을 하면 억울하면 너도 성공을 해라. 너도 더 거하게 거하게 해라. 약간 이런 의미인데 예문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 있거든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this 이것은 is my advice. 내 어떤 조언입니다. 충고입니다. 누구에게? To wives. 와이프들. 이거 와이프의 복수형이죠. wives라고 되죠. 와이프들에게, 즉 여자들에게 하는 어떤 조언입니다. 충고입니다. 근데 whose husbands, 그죠? whose 여기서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whose husbands까지 하나를 묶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 그 무슨 말이냐면 와이프들은 와이프들이 넣었던 거, 그들의 와이프의 남편들, 여자의 남편들이 어땠냐면 have left them이에요. have left them. 즉 그 와이프들, 여자들을 두고 떠난 거죠. 그러니까 뭐야? 여자를 버리고 간 남자들이겠네요. 이, 이 남자들은. 언제 뭘 때문에? For a younger woman. 아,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뭐냐면 젊은 여자한테 바람 나가지고 집 나간 그런 남편들의 남편들이라는 거죠. 그런 남편이 있는 와이프들에게 뭐라고 충고하느냐? 바로 don't get mad, get even. 야, 니네도 당하고만 있지 말고 한술 더 떠서 그냥 당하고만 있지 말고 니네도 본때를 보여줘. 니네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 약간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보통 억울하면 너도 성공해라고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가지고 저도 이걸 갖다 쓰긴 했는데, 이런 표현보다는 뭐냐면 너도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본때를 보여주라, 이런 식의 표현으로 이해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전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건 요거는 어떤 표기를 하긴 했다만, 그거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런 거죠. 맞고만 있지 말고 너도 한 대 치고 와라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럴 때 don't get mad, get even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 don't get mad, get even 이었습니다.